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그롬의 두 번째 스타파워가 등장을 했습니다. 근데 뭐 본 계정은 만렙 아니라서 안되고 9레벨 찍어놓은 흑우 계정 9계정으로 들어왔는데, 와, 이거 딱 상점에 두 번째 스타파워가 나왔어요.
짜잔.
아, 그래도 이거 상자 열어서 뽑으려면은 조금 골치 아픈데 흑우들한테는 이렇게 또 개이득입니다. 이러면은 사실 109 보석도 그렇게 싼 건 아니에요. 스타파워 하나에 한 7,000원 정도 하는 가격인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저는 후구니까 한번 일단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께 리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성능이 어떤지. 자, 일단은 능력만 보면은 첫 번째 스타파워보다 훨씬 더 좋아 보이거든요. 최대 거리에서 30%까지 추가 피해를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인데, 클럽원들이 이거 스타파워 개사기라고 난리가 났거든요. 제가 바로 한번 장착하고 이건 또 얼마나 그롬을 좋게 만들어줄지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근데 이거 그롬 진짜 너무 사기야. 지금 스타파워까지 장착을 하면은 바로 덤빌 거야? 오케이, 신고질라랑 한번 와장 떠볼까요? 아, 오케이. 둘이 싸우고, 둘이 싸우고, 그렇지, 그렇지. 둘이 싸우고, 오케이. 와, 뭐야. 끝에서 데미지 한 뭐야, 갑자기 1679가 들어갔는데, 찢어주고요. 투척인데다가 사거리도 길고 데미지도 세기 때문에, 아, 그롬 진짜 너무 좋아. 이거 너무 좋아. 오케이, 들어와봐, 들어와봐. 내가 먹을 건데 들어와 볼래? 괜히 싸우고 있을 때 한대 쳐줘야지. <laughs> 잡았고요. 죄송합니다. 이름이님 잡았고요. 야, 그거 먹을 거야? 잠깐만. 아, 야, 그걸 먹는다고? 잠깐만, 여기 하나 더 있고요. 오케이, 벨. 벨 궁극기만 안 맞으면 돼. 오케이, 잡아주고. 야, 이걸 먹으러 들어온다고? 니타 찢어주고. 오케이, 폭딜 들어가고요. 자, 멀리서 한번 때려볼까? 최대 사거리에서 퍼져나가서 맞으면은 데미지가, 아, 이거 좀 멀리서 때려야 되는데. 아, 2380은 좀 가까이서 맞은 거고. 야, 이거 들어온다고 그냥? 안 도망가? <laughs> 오, 3094까지 데미지 떴다. 여러분들 봤죠? 피해량이 엄청 많이 세집니다. 이거 나머지 하면 어딨어? 궁극기는 근데 적용이 안 되는데 궁극기 한 바퀴 날 듯? <laughs> 아, 좋습니다. 마무리 깔끔하게. 야, 근데 스타파워 너무 좋은데? 자, 지금 그롬 공격력이 만렙 아니죠? 9레벨 기준으로 1400이거든요? 근데 스타파워를 활용을 하니까 데미지가 더 세집니다. 여기서, 잠수네. 오케이. 테스트까지 thank you. 1820까지 뜬 거 봤죠, 여러분들? 사거리 멀리서 또 맞추면은 개이득이긴 한데, 멀리서 맞추면 잘 안 맞으니까. 야야야, 뭐하니, 뭐하니. 오케이, 잡아주고요. 자, 센터 바로 가보죠. 큐브 2개짜리가 좋으니까. 야, 이거는 내 거지. 야, 현웅아, 현웅아 어디 가니? <laughs> 궁극기 맞고 그냥 골로 가버렸죠. 아, 이 맵에서 그롬이 여러분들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맵이 좁아서 그롬 이렇게 일반 공격이나 궁극기를 잘 맞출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나니 확인, 나니 확인. 어우, 야야, 찍혔다. 나 <laughs> 잡으러 오다가. 야, 거기서 궁을 쓴다고? 일단은 최대 사거리에서 한번 맞춰봅시다. 일단은 가까이서 한번 맞추면 얼마인지. 가까이서 맞추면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테스트 좀 해보자. 테스트 좀 해보자. 일로 와봐. 가까이서 맞추면은 2240이고, 멀리서 맞추면은, 멀리서 맞추면은, 아!
<laughs> 아! 스타파워 써다 보니까 느낀 점. 굳이 멀리서 맞추려고 애쓸 필요 없다. <laughs> 그냥 맞추는 게 장땡이다. 그냥 괜히 멀리서 맞추려고 하다가 딜 더 못 넣어가지고 뭐 죽는 경우가 생기니까 무리해서 쏘지 말고 여러분들 맞출 수 있으면 무조건 맞추세요. 오케이, 나야 한 대만 더 때리면 궁 찬다. 야, 근데 얘 무빙 좀 하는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벽 끼고 있으면 안 될걸? 오케이, 잡았자 이거. 오케이, 프랭크 덩치도 커가지고 <laughs> 그런 공격이 잘 맞는 느낌. 야, 저거 못 나오게 잡아야 된다 저 그롬. 야, 뭐야 깜짝이야. 아, 야, 야, 잠깐, 야, 궁기, 궁기. 나이스. 바로 컷 해주고요. 오케이, 그 와중에 왼쪽에 싸움 끝났고. 야, 이거 나갈 때 때려, 나갈 때 때려, 나갈 때 때려. 사거리, 그렇지. 아, 사거리 짱 길기 때문에 이거 잡을 수가 있고요. 오케이, 너무 좋고. 자, 여기다가 가젯 한번 깔면은 위치 확인 다 되고. 오케이, 아무도 없고. 자, 팸이 저거 먹으러 가는데 저건 어쩔 수 없고. 자, 나니 일로 와봐, 나니 일로 와봐, 나니 일로 와봐. 2730에서, 아, 이거는 좀 가까이서 맞았나? 오케이. 자, 다시. 자, 가까이서 맞추면은, 아니, 이거 테스트하다 또 나니한테 죽으면 안 되니까 <laughs> 그냥 때려야겠다. 가까이서 2240, 1240. 아, 까비. 그래서 멀리서, 멀리서, 멀리서. 아, 야, 왜 안 맞아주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좀 멀리서 맞춰보게. 스타파워 좀 이용해보게. 일로 와봐. 아, 야, 진짜 어렵네. 자, 가까이서는 2240이고요. 야, 근데 얘가 그냥 붙는데? 멀리서, 그렇지, 멀리서. 그렇지. 봤죠, 여러분들? 컨트롤 방금. 애가 저를 이렇게 따라오면은 좀 계산을 해가지고 멀리서 맞출 수 있도록 이런 천재적인 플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 왜 이렇게 잘해. 아, 그롬이 워낙 사기긴 한데 일반 공격 데미지가 뭔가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스타파워 때문에 보완이 됐어요, 여러분들. 그냥 스타 데미지가 너무 세져가지고 작살 납니다, 진짜로. 야, 근데 왜 이렇게 잘 피하냐, 애들. 한 대 때려주고 나이스. 야, 1820까지 들어가는 최대 사거리에서 1400인데 그냥 서지 바로 컷해버렸고요. 오케이, 좋습니다. 이거 그럼 스타파워 없죠? 이러면 내가 찢어버려야지. 야, 어딜 덤비고 있어. 일로 와봐. 서지도 오면은 궁극기로 찢어버리면서 벽도 열어주고, 자, 여기서 한 대 더 때려주고. 오케이. <laughs> 잡았죠? 야, 내가 혼자 다 쓸고 있다. 야, 그거 들어가야지. 오케이, 마무리 좋구요. 1대0 가볍게. 근데 렙차가 좀 많이 나가지고 아마 상대방이 엄청 아플 거거든요. 스튜 뭐 할 건데, 여기서. <laughs> 스튜 뭐 할 건데. 아, 나 가젯을 안 쓰고 있었네. 그냥 뒤쪽에 그냥 쓸어볼까? 뒤쪽에? 이렇게 뒤쪽에 쓸었고, 한 명 더 1820까지 이거 들어가거든. 잘하면 데미지. 1400. 오케이, 마무리. 그리고 궁극기 쓰면서 바로 슈팅까지 하면은, 아! <laughs> 아, 야, 이거 옛날에 테리님이 하던 거 따라 하려다가, 아, 실패했네. 아, 방금 뭐야, 눈갱. 잡아주고, 그럼. 오케이, 스튜 안 맞죠? 오케이, 천천히. 좋아. 야, 애들 잘 싸우네. 오케이, 한방컷. 애들 잘 싸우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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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니, 뭐하니? 오, 트릭 샷. 굳이 그거를 트릭 샷 넣으려고 한다고? 못 들어갈 뻔했는데, 방금. 와, 1400 데미지가 1820까지 늘어난다. 이거 말 다 했다, 진짜, 여러분들. 그롬이 지금 최고다. 제일 좋은 brawler 같아, 제가 보기에는. 오케이, 뭐 모티스나 이런 스츄 이런 애들만 아니면은 원거리에서 좀 할만하거든요. 저 벽 뒤에 있는 것도 이런 식으로 견제 가능하고요. 잡아야 된다, 이거. 야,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서준아, 서준아, 안돼. 오케이, 잡아주고.
자, 궁기 한번 먹여주고, 플랫 한번 먹여주고. 야, 안 맞았어? 아, 까비. 오케이, 야, 천천히 가야 된다. 우리 지금 약간 밀리는 느낌이 있거든. 제대로 해보자. 이거 한번 키고 위치 다 확인되죠? 오케이. 관통, 관통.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막을 수 있냐? 아, 안 된다. 오케이. 와, 스프라우트 나이스. 막았고 한번 잡아주고 나이스. 자, 이런, 오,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그렇지. 이거 궁극기 한번 쓰고 벽 뚫어가지고 페이크 슛. 아, 야, 이거 막네. 와, 반응 속도 빠른데 베릴. 일단 가둬놓고 패, 가둬놓고 패, 가둬놓고 패. 몸빵 한번 해주고, 오케이. 가둬놓고 팬 다음에, 오케이. 궁극기 바로 써주고, 나이스. 다 밀치고, 오케이. 내가 다 잡아줄게. 그렇지. 내가 뺏어서 슈팅. <laughs> 아, 슈팅 인터셉트 좋았고요. 때려주고, 오, 때려주고. 아, 야, 잘 안 맞네. 야, 잠깐만. 야, 스프라우트 가만히 있어. 야, 잠깐, 스치한테 찍. 야, 얘들아, 잠깐만. 야, 이것도 내가 멋진 매드 무비 수비 해달라고 이러는 거야 또. 아, 이것도 내가 막아줘야지. 어? <laughs> 아, 생각보다 안 밀쳐지네. 제대로 하자, 얘들아. 궁극기 날려주고, 오케이. 서준아, 서준아, 슛! 그렇지. 아, 좋습니다. 이건 이겨줘야지, 진짜로. 다시 다음 판 가볼게요. 오케이, 타라, 버즈, 애쉬 좋다. 이러면은 가볍게 또 찢으러 갑니다. 타라는 뭐 가젯 있어도 관통되니까 그롬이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때리면은 그렇지. 방금 사거리 좀 먼 데서 맞췄기 때문에 데미지 더 많이 들어가서 안 죽을 게 죽었죠? 좋고요. 버즈가 지금 궁극기, 아니 가젯 쓰는 소리 들렸거든? 숨어 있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laughs> 나 다, 야, 잠깐, 야, 이거를 여기서 들어온다고? 화끈한 친구네, 이 친구. 가젯 한 번 더 쓸 것 같은데? 한 번 더 써, 가젯. 오케이, 멀리서, 멀리서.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
그렇지, 그렇지. <laughs> 뭐하니? 아, 나 진짜 큰 웃음 주시네, 이분. <laughs> 자, 애쉬는 과연 어떻게 들어올지 한번 봅시다. 애쉬 한번 쓰고, 그렇지, 저기 있죠? 자, 이러면은 좀 밀쳐주고, 오케이, 마무리. 아, 좋습니다. 오케이. 야, 이거는 근데 점수대가 그래도 500점까지 맞춰놨는데 왜 이렇게 쉽지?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그롬의 신규 두 번째 스타파워 장착을 해봤는데, 자, 첫 번째 스타파워를 실전에서 못 써보긴 했거든요. 근데 일단 두 번째 스타파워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만약에 스타파워 두 개 중에 고민이신 분들은 두 번째 스타파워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너프 될 것 같거든요. 그 전까지 꿀 빠시면 될 듯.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활바.